안녕하십니까, 조부장입니다. 다시 할게, 다시. 미안, 미안. <laughs> 안녕하십니까, 조부장입니다. 오늘은 가두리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보다시피 여기 가두리 앞에 나와 있습니다. 고기 어종별 온도와 또 가두리 관리, 고기를 최대한 스트레스를 안 받고 절식을 시키는 과정을 오늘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하고 같이 가두리로 한번 올라가시죠. 가시죠. 조심해야 돼요. 보시면 지금 가두리 칸칸이 고기가 다 틀린 어종이 들어가 있어요. 어종이 들어가 있고, 요거는 지금 쉽게들 이제 일반 낚시하시는 분들은 점성어라고 하는데, 정식 명칭은 우리나라 명칭으로는 홍민어라고 해야 됩니다. 홍민어. 요거는 민어과예요. 그냥 민어가 있고, 참민어는 큰 민어라고 하고, 점성어는 홍민어라고 해야지 정상입니다. 이게. 그리고 보다시피 이제 능성어도 있고 또 대돔도 있습니다. 대돔. 대돔은 한 3kg 정도 나가고요. 그리고 끝에는 이제 돌돔이 있는데, 대개들 손바닥만한 거를 뺀찌라고 하고 큰 거를 심하라고 하는데, 그 심하라는 말은 일본 말입니다. 그거는 쓰지 말으시고요. 돌돔, 뺀찌도 사투리고, 그러니까 돌돔으로다가 정식 명칭을 쓰셔야 되고, 능성어는 뭐 그냥 능성어로 다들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 지금 보다 보면은 지금 물이 계속 순환을 합니다. 24시간. 24시간 순환을 하고, 또 요 초록색 호스, 요것이 이제 액산입니다. 액화산소. 액화산소라고 하는데, 요거는 물의 용존산소량을 높이기 위해서 액화산소를 넣어주고요. 또 모퉁이에 보시면은 불화가 있습니다. 저거는 거품이 그래서 또 저것도 마찬가지로 용존산소량을 높여주는 겁니다. 근데 낚시터 같은 경우에는 대량으로 고기가 많기 때문에 불화만 갖고는 용존산소량을 충족을 못 시켜요. 그렇기 때문에 액화산소를 꼭 넣으셔야 됩니다. 가두리를 하실 때는.
지금 요 통민어 같은 경우에는 중국산이 많이 들어와요. 중국산이고, 또 이 능성어는 국산입니다. 국산이고, 이 대돔은 참돔 큰 거를 대돔이라고 합니다. 예. 요거는 국산입니다. 국산. 제가 하나 떠서 얼마나 큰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봐봐요.
와, 엄청 크다.
엄청 크죠? 손바닥? 예. 손바닥 꼬리만 해도 손바닥만 하죠? <laughs> 이게 한 3kg 정도 나옵니다. 3kg. 예. 3kg 정도 나오고, 능성어도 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능성어는 한 2kg 정도 나오는 겁니다. 이게. 시가는 비싸죠? 그쵸? 이거 한 마리 한 7만원 그 정도 됐어요. <laughs> 그래갖고, 돌돔 한번 보세요. 뛰기가 힘들어, 지금. 어휴, 잘라서. 어우, 와, 싱싱하죠? 돌돔이, 이 정도 크려면은 한 7년 정도 커야 돼요. 이 돌돔은 다른 어종하고 좀 틀려서 성장률이 엄청 낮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돌돔 새끼 조그마한 손바닥만한 것보다 이 정도 크려면 한 7년 정도 길러야지 이 정도 돼요. 그러니까 단가가 꽤 많이 나가죠. <laughs> 저쪽에 요번에 참 우리가 그 다금바리가 들어왔습니다. 제주도에서 조부장 낚시터의 특허 다금바리 그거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쪽 가드리로 갈까요? 요게 그 제주도에서 요번에 들어온 다금바리입니다. 다금바리. 바리과가 종류가 참 많습니다. 흰바리, 자바리, 대왕자바리, 붉은바리, 뭐 이렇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나라 오리지널 다금바리는 거의 안 나온다고 보면 되고요. 양식도 없고요. 또 제주도에서도 아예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1년에 뭐 한두 마리 그 정도 나온다는데 보지를 못해서 제가 아직 그거를. 근데 요즘 제주도에서 다금바리로 해서 양식을 많이 합니다. 흰바리도 하고 자바리도 하고, 또 요거는 대왕 자바리라고 성장 속도가 많이 늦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루퍼하고 자바리하고 요거를 교잡을 한 거예요.
두 가지를 해서 대왕 자바리라는 거를 새로운 품종을 만들었어요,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요거를 제주도 양식하는 데서 이게 한 4년 정도 기른 겁니다. 4년. 네. 4년 정도 길러서 지금 한 키로 500에서 2kg 정도 나와요, 한 마리에. 근데 단가는 어마무시하죠. 이게 제주도에서도 크게 먹기가 힘들지만 특히 현지에서는 일반 소비자께서는 다금바리 먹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을 거예요. 구경하기도 힘들 거예요. 근데 저희 조부장 낚시터에서는 그냥 막 풉니다. 막 퍼. <laughs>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가 막힙니다. 아주. 자, 기가 막히죠? 색깔 봐, 색깔. 예. 아주 뭐 기가 막힙니다. 이게 그러니까 보시면 저희들 물이 24시간 이렇게 계속 순환을 하거든요. 들어온 만치 나가고 계속 들어오고 나가고 이런 식으로 순환을 해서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물 온도는 저희들이 낚시터하고 가두리하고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근데 물 온도는 낚시터하고 여기하고 같아야 됩니다. 그래야 고기가 이 방류를 했을 때 스트레스를 안 받고 바로 입질을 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물은 호주에 있는 물이 직접 들어와요. 여기. 호주에 있는 물이 직접 들어와서 순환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넘는 물은 집수정에 갑니다. 여과 시스템이 있는데 여과기 쪽으로다가 들어가서 다시 또 여과가 돼서 다시 그게 호지로 들어갑니다. 낚시터 호지로. 그래서 순환이 계속 되는 거예요. 이렇게. 1년 내내 365일 순환이 되면서 여과를 계속 해갖고 물을 쓰고 있어요, 저희들이. 그리고 돗돔이 있는데 돗돔 한번 보여드릴까? 돗돔. 자, 요게 이제 돗돔인데, 요번에는 중국산이 들어왔어요. 저번 주에는 국산을 방류했는데, 이번 주부터는 중산으로 다 들어와서 방류를 기다리고 있는 고기예요. 이게.
많죠? 고기?
엄청 많네요, 고기.
<laughs> 여기 지금 이렇게 딱 하면은 오픈차 지금 한 3차 정도 돼요. 오픈차로 이게. 그러니까 금액이 꽤 되죠. 네, 그리고 요 물 나오는 게 요거는 이제 여과기에서 이제 순환을 돼서 나오는 거예요. 지금은 날이 뜨겁지 않기 때문에 수온을 낮은 거를 올리는 시기라서 지금은 냉각기는 안 틀고 그냥 순환만 시키는 겁니다. 물 순환. 그래서 가두리마도 각각 그 냉각기가 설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한여름에도 22도? 22도 이상을 안 넘겨요. 이런 노지 같은 데는 뭐 30도, 뭐 35도까지도 올라가는데 저희는 22도 이상은 안 올려요. 한여름에도. 그러면은 뭐가 틀리냐면 고기 회맛이 틀려요. 고기는 찬 데 있을수록 고기가 육질이 좋고 고소하고 또 쫀득쫀득한 맛이 많이 나는 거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수온을 많이 안 올리고 그러고서는 고기를 절식을 해서 잡아서 먹을 때 아주 맛있게 먹게끔 고기를 만들어서 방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꼭 가두리 하실 때는 물 순환하는 거하고 냉각기하고 액화산소하고 브로아하고 요 네 가지를 꼭 설치를 같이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고기를 많이 넣었을 때 우리 뭐 몇백 마리씩 막 이렇게 가둬놓고 한 군데 넣기 때문에 용존산소량이 부족합니다. 용존산소량이라는 거는 물에 녹아있는 산소량을 말합니다. 사람이 산소가 없으면 죽죠. 고기도 물속에 녹아있는 산소량이 없으면 고기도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용존산소량이라고 물속에 있는 산소량을 높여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불어와 갖고서는 안 됩니다. 액화산소가 꼭 필요합니다. 많은 양을 취급할 때는 그거만 잘 저기 하셔갖고 준비하시면 누구나 가두리 관리하는 데는 지장 없고, 또 한 가지 이제 팁을 드리자보면 낚시터에서는 방류를 했을 때 방류빠이라고 그래요. 그 방류를 했을 때 바로 탁탁 하고 막 고기가 나와줘야 재미도 있고 방류를 기다리는 맛도 있고 그러는데 그거는 절식이 제일 중요합니다. 절식. 고기는 굶어야 돼요. 굶어요. 굶어야지. 굶으면은 뭐든지 다 뭐 보이는 대로 그냥 막 먹습니다. 찌도 막 먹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예, 특히 이제 다금바리나 능성어 같은 거는 입이 커요.
찌도 먹어요? 어,
찌를, 불빛을 보고 찌를 물어요.
음,
따로 와서 막 물고 들어가고 이거 해요.
어,
다른 것들은 뭐 뽕돌도 막 물고 들어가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뭐 이렇게 가두리에 대해서 짧은 지식이지만 설명 다 했습니다. 뭐 별거 없지만은 막상 또 하려고 하면 이게 엄청 힘이 들어요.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 제가 또 설명해 드릴 거는 또 열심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유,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laughs>